그 다음은 돌고래 리틀, 리틀튼 타기.
이게 뭐예요?
리프튼이라는 건 돌고래 이름인데, 돌고래 이름이야.
이렇게 힘드는 건가요?
음, 아마도 그럴걸?
A는 아니 위에
에이! 위! 아, 진짜. 에이! 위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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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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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이게. 이야!
야,
아.
야,
이야!
야,
아, 진짜. 아, 나도 안 됐어.
야. 아,
아, 내가 꼴찌야.
난, 난 삼 등이야. 얘 제이라고 얘는 하지 말자. 이제 제이랑 얘 하지 마. 다음 거.
다음은 삼 단 로켓.
우리가 다음에 조금 못하고 언니 이 등에 일 등 한 적도 있잖아요.
음, 그치?
아니,
이번엔 내가 버스 돌려가지고 내가 이길 수도 있어.
예! 제이가 왜 이 등 할 거 같지? 야! 아, 내가 꼴찌 같아.
가자!
돼지가 일 등 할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일 등 할 거야. 어, 갑자기 갑자기. 안 돼!
이거
나 꼴찌 할 것 같아.
아니야, 내가 꼴찌 할 거야.
어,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뭐야, 둘 다 이겼어. 뭐야? 누가 이긴 거야?
<laughs> 둘 다 이겼지.
아, 이런 애가 한 번도 없었지 않아요?
음.
다 몰라요, 우리.
자, 이제 다른 건 바로 장작패기 일 등이라는 게임.
이거 우리가 조금 못하지.
음, 폭탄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친구들. <laughs>
레포트 나오면 절대 안 돼요.
네.
언니 키가 작아가지고 못하겠죠. 점프해야 돼.
아우, 깜짝이야.
다 맞았어. Yes.
아니.
아, 언니야.
언니 제발.
아이씨. 마지막 최후의 순간. 아이, 깜짝이야.
언니, 언니 왜 눌러?
왜?
아, 보라 언니. 그 전 이 등이니까 괜찮아요, 괜찮아. 텔레비전 제일 잘하는.
그 다음에 요리조리 하늘 건너기. 이거 우리가 제일 못하는 거, 이거 우리가 못하는 건데.
한 번도 죽은 적이, 한 번도 이긴 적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이거.
한 번도 일 등 한 적이 없다고.
어떡해요.
일, 꼴등이나 삼 등만 했어요.
야.
야, 오, 지금 잘 되는 것 같은데? 와! 아! 야! 으야! 이야! 이야!
나 죽었어.
어, 어!
없어, 언니 두 개 죽었죠?
야!
오예. 오케이.
어, 요거. 나 지금 목숨 두 개나 있다? 아, 아, 지금 목숨 한 개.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누가 이겼어?
캐셔린이 이겼나?
아, 언니 잘할 수가 있었지요.
아, 삼 등 했어.
어, 그래서 괜찮은 거야, 언니? 보라언니 엄청 잘해요.
에이.
게임 너무 많이 했나? 금전수 하나 더.
그 다음은 이제, 어, 뭐자, 이거 점프 점프.
그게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어려워.
아, 그거지?
가면서 점프하는 거 있잖아. <laughs> 이게 진짜 잘 못 느껴가지고.
이를 누르면서. 누가 이 등에? 누가 사 등일까?
얍. 아, 얍. 얍.
왜 한 번도 못 눌러?
야.
안 돼.
야. 야.
야.
야.
야.
제발.
아.
야. 야. 아, 진짜.
안 돼.
야.
안, 안 돼.
얍. 아. 얍. 진동을 잘 느껴. 야!
누가 이 등이죠, 이거? 맨날 맨날 하는 거야.
울었어.
끝났습니다. 결국은 보라니가 꼴찌가 됐네요. 난 이 등, 나 삼 등까지 갔어.
이거 원래 어려운 거여가지고 올라갈 때까지 계속 해가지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제 그만하려고요. 예.
어, 요거 군바를 많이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는 버섯돌이.
난 붙어이. <laughs>
아니잖아. 너는 피치고기야. 어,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나 요거.
이거. 나 이거. 파란색. 여기 이거 초록색.
제발.
돼지가 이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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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길.
제발. 오! 어, 제발. 아! 오예!
아니야, 내가 이겼는데?
그러니까 네가 이겼다고 축하해주는 거 아니야?
축하 축하해.
초록색 집을 골라서.
아니야, 괜찮아. 우린 삼 등이야.
음, 삼 등님 뭐가 어때서?
삼 등도 좋은 거야.
알겠어. 긍정적으로. <laughs> 줄넘기 챔피언?
이거 뭐지?
이거 우리가 처음 해보는 건데, 어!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뭐 누르면 돼?
이거 잘 봐. 얘 따라하면 돼. 아, 이, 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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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하나라도 했다. 그럼. 아니, 뭐해? 그래도 하나라도
캐서린은 이제 해주지 말아야겠어, 캐서린.
간. 우리 턴이 됐잖아.
그 다음은 옆으로 가서, 이거는 맨홀로를, 맨홀로 숨, 맨홀에, 맨홀에 먼저 숨어야지, 어, 어, 종이가 안 될 수 있어요.
옆으로 가. 뭐지, 이거? 일, 일 누르면 돼.
깜짝이야. 저 철단기가 저를, 우리를 종이로 만들 거예요.
그럼 지는 거지, 진짜? 이 뭐예요?
일,
이,
아, 아이,
미안.
이 누르는 거였나?
일.
공주주 이겨. 이 눌러, 이.
예, 예.
정률 네가 이겨. 공주끼리 공주끼리 한번 붙자고 하고. 이.
안 돼, 안, 아.
아, 한 번 더 하실 분.
나.
우리 한 번 더 할까요?
아니요.
그래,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한 번, 한 번, 한 번만요. 딱 한 번.
한 번 더 하자.
다른 것도 게임을 해볼까요?
이번엔 링 쟁탈전.
그거 난 조금 못해. 어떻게 하는 거였어?
시작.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렇게 막 조종하는 거고, 그 다음에 A랑 뭐 E 누르면 되나? 어예, 나 들었다. A. 오예. 고리 던져줘, 빨리. 이야. 이. 빨리 고리 던져줘. 친구야, 고리 던져줘. 아, 지금 캐셔리. 오예. 이. 이야.
아!
이.
제발 나한테 가.
오예. 이.
힘들어?
육 초야. 오 초. 사 초.
아, 진짜. 내 이 등이다, 갑자기.
데이지가 왜 이렇게 못하는 거죠?
그러게요.
루즈의 영혼이었는데 말이죠.
아니거든요. 그때는 제가 잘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엔 보자. 연속 지급 퍼즐 맞추기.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어떡하는 거야.
나도 잘 몰라.
이거 어떻게 우리가 질 것 같아. 이거 맞는 거 가지고 하는 거네. 있어.
빨리.
Start!
보자. 어디 와봐. 어? 오 단, 오, 됐다. 이렇게. 요 부분을, 어, 호코보코에 요 부분? 아, 뭐야. 요 부분. 오, 이거.
쉽지 않아.
어, 아닌데? 요 부분이다.
아, 진짜. 이건가? 어이씨.
예.
저거다.
아니, 나 못할 것 같아.
아, 뭐야. 됐다!
아.
그거 하고 이거 하면 끝인가?
이제 그만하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슈퍼마리오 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먼저 미니게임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짜게.
자, 규칙은 이렇습니다. <laughs>
네.
조종기가 특별하죠?
그러게요.
야! 오예! 야! 나도 좀 먹자. 야, 나도 십 점 줘. 오예! 어, 나 십 점 못 먹었어. 아, 아, 어, 오예! 십 점 먹었다. 오예! 십 점 먹었다. 제발, 십 점 저기 있다. 아, 자, 자, 어. 아, 내가 이겼나?
언니가 이겼어. 아, 예. 나 꼴등이야. 계속 긴장인 거 미니게임일까요? <laughs>
자, 그 다음은 다른 게임.
어, 뭐죠? 이번엔?
제가 버섯이랍니다. 버섯돌이.
뻗쳐, 뻗쳐, 뻗쳐.
이번엔 여기 보자, 요거. 날아라 킬러제트. 이거 우리가 잘 못하는데.
어,
<laughs>
나가 제일 못해. 그치?
사실 제가 버섯돌이는 잘하겠지.
제발.
살살, 살살, 오예!
어, 예.
아, 붙었어. 으, 으, 오, 찾아. 오, 오, 벌써. 어, 잘 안 돼요, 친구들.
저도요, 마찬가지예요.
아, 뭐야. 괴물. 이 괴물 녀석. 살살, 살살. 오예!
어, 예.
살살, 살살. 와, 오. 아우, 잘 안 돼. 야, 야, 오, 간다.
야, 우리 이거 잘 안 돼요, 여러분. 이게 원래 잘 안 돼요.
네, 이거 엄청 어려운 거예요.
이건 어려운 거야, 친구들.
네.
그러니까 봐주세요. <laughs>
엄청 저 어려워요. 저도 못해요.
저도 못한답니다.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균형 잡기가 힘들어요.
네. 이거 해보세요, 저. 여러분도요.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아, 나 꼴등이야. 네.
피노키오가 울고 있는 모습을 찍고 있군요.
네. 저는 아직도 갖고 있는 모습이네요.
응?
다음은 뭔가요?
다음은 요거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건데, 자, 그럼 갑시다.
근데 네?
이건 우리가 잘합니다.
아니, 언니 뭐 누를 거야?
나
응.
몰라. A.
A.
다 A 눌렀어? 한 번에 누른 거 아니지?
아. A 말고 일 누를 거. 다시 할까요?
아, 어, 다 일 등 했네, 대신.
어, 뭐야. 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자, 그러면 다른 거.
여러분들 이거 다 해보세요. 닌텐도 위.
자, 그 다음은 보자. 여기 행운의 핀볼.
나 이 등, 이 등, 일 등이랑 이 등 해주세요.
음, 잠깐만, 낼게. 여기
여기.
가자.
내가 일 등 하는 순간. 제발 꼴등 아니길. 꼴등인데.
나 이 등.
내 이런 적은 없었는데, 그치? 그치, 언니? 이런 적은 없지.
음.
내 일 등이나 이 등인 그런 거 했는데? 갑자기 왜 이럴까?
그 다음은 보자. 우리 소질러 쇠고리 내려오기.
우리가 조금 못하는 거.
이거 우리가 못하죠.
어떻게 하는 거야?
원래 컴퓨터가 하는 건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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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야, 사기. 아, 진짜. 예, 야, 아, 잘 안 돼. 아니, 야, 야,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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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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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명이 되면 엄청 힘들어.
아, 어려워.
우리가 왜 이렇게 못할 것 같아, 지금은? 그치, 언니? 아까 전에는 데이지가 못했잖아요.
나는 블록, 블록 깨콩나무.
나 못하는데, 이거.
이거 알아, 너도.
아, 난 이거 잘 못한다고.
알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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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해, 캐셔리 만만치 않아.
예. 일,
어, 캐셔리 실패.
이,
난 이거 안 캔디죠.
일, 일, 이,
마지막.
이. 왜 내가 일 등 할 것 같다, 일 등이나 이 등 할 것 같아, 내가.
아니냐?
몰라.
오, 오, 이등이네.
그러네. 어! 엄청 차이 났어. 엄청 차이 났어.
한 개 차이 났지, 한 개 차이.
어.
사이좋게 봐. <laughs>
어.